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 오늘 또 무신사에서 샀던 옷들이 한 번에 배송이 안 돼요. 이 쿠팡이랑 같은 묶음 배송이 아닌가 봐요. 그래서 각 사에서 보내주는 느낌입니다. 이거를 위켄더스라고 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가 왔고, 이거는 체이스 컬트. 어디서 들어봤어요? 체이스 컬트. Feel the Spirit 이라고 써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옷일 것 같은데 두 개가 왔으니까 언박싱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야, 아, 오. 이거 뜯는 게, 비닐이 너무 많이 이렇게 생산되는 건 좋은 것 같진 않은데 뭐 어쩌겠습니까. 가위로 옷이니까 항상 이 언박싱 할 때 옷들은 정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잘못 잘리면 옷이 잘린다. 그래서 오, 야, 기다리던 겁니다. 요거 뭐냐면 런닝용, 와, 지금 너무 큰데? 런닝용 바지예요. 근데 보라색이 너무 섹시해서 사봤습니다. 근데 좀 커 보이는데 이 라지가 없어서 엑스라지를 샀는데, 건조기에 돌려서 좀 빨아야 될 듯 합니다. 근데 오, 야, 괜찮습니다. 되게 괜찮아요. 오, 위켄더스라고 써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색이고 안에는 요런 달릴 때 잘 되게 돼 있고, 이런 끈도 상당히 매력적이다. 이런 느낌이고요. 주머니가 있나? 아, 주머니도 있네요. 좋아요. 오, 아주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허리에 대봤는데 이 고무줄이 촘촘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엑스라지고 제가 지금 헬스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 품이 커 보입니다. 품이, 와, 품이 한 요 정도 품이에요. 요 정도 품. 상당히 큰 품인데 허벅지가 두꺼워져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고요. 요 정도의 품이다. 그래서 위켄더스라고 써있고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샀는데 잘 산 것 같습니다. 되게 싸게 샀거든요. 이거 싸게 샀는데, 예. 이거 아주 좋네요. 이런 전문적인, 그러니까 이게 러닝을 하다 보니까 반바지가 상당히 필요해서 사봤는데 아주 매력적입니다. 자, 체이스 컬트도 한번 뜯어볼게요. 어우, 비닐이 엄청 질겨요. 엄청 질기다. 오. 자, 체이스 컬트 이거 필요 없는 것 같고, 이거 남방이네요. 남방. 지금은 바지가 필요한데 남방이 왔어요. 근데 여름에 지금 제가 시원하게 메쉬하게 입을 남방이 없어가지고 샀는데, 이마트에서 왔어요. 뭐죠 이거? 야, 59,000원에 팔고 있었던 건데 나 10,000원에 샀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는 되게 약간 좀 아저씨 느낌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 검정색 바지에 입었을 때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차콜을 한번 사봤고요. 약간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입는 루즈 핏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보시면 팔이 좀 특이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서 좀 그냥 툭 걸치는 느낌이다. 이게 카라가 빡 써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몸에 붙여서 있는 이런 느낌이다 하고요. 오, 이런 느낌이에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상당히 매력있다. 매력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체이스 컬트라는 브랜드고, 길이가 한번 대볼까요? 길이도 길어요. 되게 커요. 품이, 야, 역시 요즘 젊은 애들은 왜 이렇게 품 큰 걸 좋아하지? 여기서부터 와, 이렇게까지예요. 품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냥 완전 그냥 박시하게 걸친 어떤 그런 느낌의 옷인 것 같고, 와, 내일 한번 입어봐야 되겠어요. 상당히 매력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상당히 시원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아주 가볍게 슉슉슉슉 이렇게 되는 느낌이고, 뭐 뒤에도 이렇게 등은 좀 잘 펴 있고, 이렇게 약간 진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루즈하게 슬쩍 걸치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105를 샀어요. 왜냐면 이제 앞으로는 헬스를 해서 몸이 커질 거니까요. 아무튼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거의 10,000원밖에 안 주고 샀는데 너무 만족스럽네요. 잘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가벼워요. 정말 가볍고 품이 크다라는 게 진짜 특색이네요. 와, 이렇게까지 품이 큰 옷을 엄청납니다. 고맙습니다.